고난 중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흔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것이 뭐냐? 기도다는 거예요. 그럼 기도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는 겁니다. 고난으로 시험에 들어서 낙심하고 인생을 부정하고 싶고 하나님과 사람을 원망하고 세상을 저주하고 싶은 그 마음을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을 향하여 돌리는, 말하자면 기도하면 뭐가 해결되느냐면 결국 내 마음이 해결되는 겁니다. 이것이 해결되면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세와 태도가 바뀌어지고 그 문제에 대하여 대처하는 힘이 생기고 상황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성도야말로 성도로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우리는 언제 어떤 일을 만나도 가장 먼저 그것부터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이게 나 혼자 안 되니까 그렇게 되도록 누가 도와야 한다는 이야기예요.